안녕하세요 여러분, 공쭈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2,000원어치 포장용품을 판매해보도록 할 건데요. 그럼 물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보기 수봉이고요. 여기 안에는 체크리스트와 구매 감사 쪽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수봉은 이렇게 인스 쪼가리들로 한번 꾸며본 수봉인데요. 똥컬이지만 <laughs> 양해 부탁드릴게요. 안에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먼저 마테통인데요. 이건 다이소 마테이고요. 도안은 이런 식으로 강아지 모양이고요. 한 번 썼습니다. 그리고 인스믹스 20장이고요. 이런 식으로 안에 연예인 굿즈도 들어가 있고요. 마감용 인스로만 구성되어 있고 투명 인스는 없습니다. 도안 공개는 따로 하지 않도록 할게요. 다음은 떡메믹스인데요. 떡메믹스 30장이 들어가 있고요. 앞에는 이런 식으로 방탄소년단 분들 메모지랑 떡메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떡믹 30장이고요. 여기 앞에 있는 여기 떡메랑 메모지 빼고는 30장이고요. 블로거분들 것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첫 번째 수봉 있고요. 마감하도록 할게요. 다음 수봉은 덤봉투이고요. 안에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이거는 틴트인데요. 더페이스샵 틴트이고요. 5호 체리레드 색상입니다. 사용은 3번? 3, 4번 정도 하지 않았, 3, 4번 정도밖에 안 했고요. 제가 잘 사용하지 않아서 넣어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발색 있고요. 색상은 제일 진한 색상일 거예요. 워터 틴트입니다. 그리고 이건 다이소 도무송인데요. 안에는 총 12장이 들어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칼로 일일이 다 잘랐습니다. 그리고 이건 잉컷이고요. 마찬가지로 마테통이 들어가고요. 메모지들 들어가고요. 이거는 도일리 페이퍼 믹스인데요. 수량은 잘 모르겠는데 아마 한 8장 정도 될 것 같아요. 다이소들 걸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BP 봉투인데요. 이런 식으로 작은 사이즈랑 중간 사이즈, 그다음에 이거 양 이런 투명 중간 사이즈 이렇게 구성됐고요. 총 5장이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덤들이 들어가고요. 이런 식으로 다이소 도무송으로 마감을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있고요. 양식은 설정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세요. 안녕.